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사랑입니다. 어제는 비가 많이 왔죠? 근데 오늘은 다행히도 청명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네요. 요즘은 장마도 아닌데 며칠에 한 번 걸러 이렇게 비가 오곤 하는데 저희 집 베란다의 다육이들이 걱정스럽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도 아이들이 잘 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화분가게 앞을 지나오는데 이 아이를 발견했습니다. 그런데 저희 집은 베란다에 다육이들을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큰 아이를 데려다가 키울 수 있는 공간도 없을 것 같고 해서 그냥 지나쳤습니다. 그래서 집에 와서 보니까 이런 공간이 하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아이 자리구나 싶어 다시 화분가게에 가서 이 아이를 데려오게 됐답니다. 예쁘죠? 저는 예전에는 이런 줄기 있는 이런 아이를 좋아하지 않았어요. 어느 아이들을 좋아했냐면 릴리시나나 이런 스타일의 아이들을 좋아했답니다. 또 도테랑이나 아니면 홍포도나 이런 아이스러운 아이를 좋아했는데요. 요즘은 이런 가지스러운 아이들에게 마음을 뺏겼답니다. 왜냐면 우리 집에 이 작은 아악무 하나 있어요. 근데 이 아악무가 커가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. 제 마음이 완전히 이 아이한테 다 갈 정도로 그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고 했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지나오는 길에 이 아이한테 마음이 뺏겨 이렇게 데려왔답니다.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는 길에 또 제가 라울을 좋아하죠. 이 라울을 자그마한 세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왔답니다. 이 화분에 예쁘죠? 초록초록하고 아가스럽고. 라울이 여러 개 있는데 제가 라울을 또 좋아하는 이유가 까칠하지 않고 키우기도 쉽고 또 예쁘고 그리고 물을 그렇게 필요로 하지도 않고 잎장이 좀 말랑말랑해서 윗잎장까지 거의 말랑거려서 그럴 때 물을 주면 아이가 또 이렇게 잘 자라고 그래서 키우기 어렵지 않은 아이라서 제가 또 데려오게 됐답니다.
네, 우리 집 다른 아이들도 잘 있습니다. 화이트 그린이도 잘 있고요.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도테랑도 잘 있고요. 홍포도도 잘 있습니다. 그리고 창종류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. 앞으로 이 아이도 예쁘게 키워야 할 텐데 커가는 모습을 다시 영상에 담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